그날 저녁 설거지를 하던 내 뒤로 조용히 다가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날 저녁 설거지를 하던 내 뒤로 조용히 다가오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좁은 부엌 안 물 흐르는 소리만 가득했는데 등 뒤로 서서히 스며드는 기척이 공기 자체를 바꿔놓았습니다. 굳이 돌아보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집에서 이 시간에 이렇게 조심스럽게 다가올 사람은 한 명뿐이라는 걸요. 남편의 회사 후배 지훈 씨. 순간 접시를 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흐르던 물줄기가 엉뚱한 방향으로 튀었고 나는 괜히 수세미를 더 세게 문지르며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하지만 심장은 이미 내 의지와 상관없이 속도를 높이고 있었습니다. 등 뒤로 느껴지는 체온이 아주 천천히, 그러나 분명히 가까워졌습니다. 어깨 위로 떨어지는 숨소리가 처음에는 착각인 줄 알았습니다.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거야. 나이 들어서 괜한 상상을 하는 거지. 스스로를 다그치며 애써 정신을 붙잡았지만 손끝에 떨림만큼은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내 옆에 그리고 내 뒤에 서 있을 뿐이었는데 좁은 부엌은 마치 다른 세상처럼 느껴졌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남편의 후배로만 보이던 그가 어느 순간부터 한 사람의 남자로 의식되기 시작한 건. 형수님, 설거지 그냥 두세요. 제가 할게요. 조용히 들려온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처럼 공손하고 낮았지만 그날따라 이상하게 더 가깝고 더 부드럽게 들렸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들으면서도 고개를 돌리지 못했습니다. 눈이 마주치면 지금 이 이상한 긴장감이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 들켜버릴 것 같았거든요. 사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부엌에서는 그 흔한 장난 섞인 농담 한마디조차 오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밤 중 하나로 그날을 기억하게 되리라는 걸 그때의 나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 전에 인사를 드려야겠네요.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앞으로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제 이름은 서진, 올해로 쉰입니다. 결혼한 지 이십팔 년, 남편은 중견건설회사에서 부장으로 일하고 있고 나는 그저 평범한 전업주부로 살아왔습니다. 아이들은 이미 다 커서 집을 떠났고 이제 이 집에는 남편과 나 그리고 가끔씩 찾아오는 남편의 회사 후배들만 오갈 뿐입니다. 그리고 그 후배들 중 한 사람. 남편이 가장 믿고 아끼는 후배, 요즘 젊은 사람치고 참 성실하다라며 늘 자랑하던 사람. 그가 바로 오늘 이야기의 또 다른 주인공, 지훈 씨입니다.
그날의 기척 뒤 응접실에는 남편과 지훈의 목소리가 엷게 섞였습니다. 남편은 경기 결과를 이야기했고 지훈은 대답 사이사이 어딘가 조심스러운 웃음을 얹었습니다. 나는 접시를 말리며 문턱에 기대 섰다가 아무렇지 않게 물을 잠그고 등을 돌렸습니다. 지훈의 시선이 잠깐 내 손끝을 스쳤습니다. 물기 어린 손등, 붉어진 관절, 오래된 앞치마의 구김까지 그가 천천히 더듬는 듯 했죠. 나는 알아채지 못한 척 행주를 접어 테이블 위에 두고 자리를 피했습니다. 밤이 깊어가자 남편은 먼저 방에 들어갔고 지훈은 현관에서 오래 신발을 신었습니다. 형수님, 오늘 음식 정말 맛있었어요. 짧은 인사였지만 이상하게 마음에 잔향처럼 맴돌았습니다. 문이 닫힌 뒤에도 나는 부엌 한가운데 서서 한참이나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자꾸 부엌의 바닥 타일 사이에 눈길이 갔습니다. 누군가의 발소리가 스쳐 지나갔을 법한 좁은 틈, 한 번도 신경 쓰지 않던 작은 홈이 자꾸만 선명해 보였습니다. 그 작은 틈에 숨어있는 미세한 먼지처럼 내 마음에도 설명하기 어려운 무언가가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잠들기 전 남편은 늘 하던 대로 내일 일정과 운전할 경로를 읊었습니다. 나는 적당히 맞장구를 치고 등을 돌렸습니다. 천장에 비친 어둠 속에서 부엌의 물소리와 지훈의 낮은 목소리가 뒤늦게 겹쳐 울렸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사실이 이상하게 더 많은 일을 일으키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침은 늘 같은 속도로 밝아옵니다. 창가의 커튼 틈으로 들이치는 햇빛은 어제와 다르지 않은데 집안 공기는 하루가 다르게 가벼워지고 비어갔습니다. 아이들이 떠난 자리에는 늘어난 의자 간격과 과일 바구니의 여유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남편은 출근길에 커피를 마시며 신문을 넘깁니다. 같은 페이지에서 늘 멈추고 같은 방식으로 접어 퇴근 때 다시 펼칩니다. 나는 식탁 끝에서 젖은 컵받침을 닦다가 문득 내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동작들이 얼마나 정확한지에 놀라곤 했습니다. 빈집의 적막은 소리 없는 다큐멘터리 같았습니다. 문을 닫는 소리, 세탁기 끝 알림음, 택배 벨소리까지 또렷하게 들리는데 정작 내 숨소리는 어딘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았습니다. 거실 시계 초침이 앞으로 나아갈 때마다 나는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하나 더 보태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지훈은 더 자주 들렀습니다.
회사 근처에 회의가 있었다거나 남편과 서류를 주고받아야 한다는 핑계로 문턱을 넘었습니다. 그는 늘 조심스러웠고 그 조심스러움이 오히려 나를 더 경계하게 만들었습니다. 형수님, 지난번에 주신 김치찌개 정말 맛있었어요. 그는 그런 말들을 거르지 않았습니다. 대단한 칭찬도 무심한 농담도 아니었지만 내가 삶 속에서 누군가에게 인정받는 드문 순간이었습니다. 나는 그런 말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표정을 연습했습니다. 부엌 창밖의 은행나무가 서서히 노랗게 물들 때 남편의 퇴근 시간은 조금씩 늦어졌습니다. 회식이 늘었고 갑작스러운 접대도 잦아졌습니다. 그는 피곤하다며 소파에 기대 늘어졌고 나는 원래 그랬던 것처럼 무릎 담요를 펴서 그의 다리에 덮어주었습니다. 어느 저녁 지훈은 문 앞에서 망설이다가 과일 한 봉지를 내밀었습니다. 회사 앞에서 팔길래요. 싱싱해 보여서 나는 잠시 그 봉지를 들여다보다가 웃었습니다. 요즘은 과일까지 챙겨요? 그가 당황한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냥 형 생각이 나서요. 말끝이 어색하게 흘렀습니다. 나는 과일을 씻어 접시에 담으며 칼끝에 집중했습니다. 얇게 썬 과육이 투명한 빛을 머금고 작은 씨앗이 흐릿한 점처럼 드러났습니다. 칼질 소리 사이로 내 마음이 멀리서 또박또박 걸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나는 아이들 방문을 한 번씩 열어보았습니다. 정돈된 책상, 이불을 깔끔히 접어둔 침대, 벽에 남은 스카치 테이프 자국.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데 정작 있어야 할 것들은 없었습니다. 그 빈자리 위로 나의 숨이 길게 놓였습니다. 지훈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형수님, 내일 서류 전해드리러 들러도 될까요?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간단히 답장을 보냈습니다. 네. 남편 퇴근 시간에 맞춰요. 단 한 줄의 문장이었지만 그 문장 속에 담지 못한 말들이 유난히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남편은 갑작스럽게 지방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하룻밤이면 돼. 그는 간단히 짐을 꾸리며 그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고 늘 그렇듯 출발 전 점검 목록을 읽어내려갔습니다. 지갑, 서류, 충전기, 혈압약. 집은 더 조용해졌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를 낮춰놓고도 더 줄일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저녁이 되자 창밖의 그림자가 빠르게 길어졌고 부엌 조명은 평소보다 노랗게 번졌습니다. 나는 일부러 설거지를 바로 하지 않았습니다. 싱크대에 쌓아둔 접시는 나를 대신해 시간을 잡아두는 듯 했죠. 그때 전화가 왔습니다. 지훈이었습니다.
형수님, 오늘 서류가 급히 필요하다고 하셔서요. 제가 바로 근처라 들러도 될까요? 나는 시계를 한번 보고 집안의 정적을 또 한 번 확인했습니다. 그래요. 잠깐이면 되죠. 그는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습니다. 남편이 없는 집에 누군가가 들어오는 일은 오랜만이었습니다. 현관을 지나면서 나는 무심한 척 말했다가 내 목소리가 낯설게 들렸습니다. 커피 아니면 차 드릴까요? 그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괜찮습니다. 금방 갈게요. 탁자 위에 서류를 내려놓고 그는 잠시 창밖을 보았습니다. 가을비가 올 듯 구름이 낮게 깔려 있었고 바람은 간헐적으로 커튼을 흔들었습니다. 형수님, 집이 참 조용하네요. 그의 말은 어디에도 닿지 않기 위해 조심스러웠습니다. 아이들이 떠나면 집이 다 그렇죠. 나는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내 입술에서 얼마나 오래 굳어 있었는지 그 순간이 되어서야 알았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 테이블 위에 과일 접시를 흘끔 보았습니다. 지난번 과일은 맛있었나요? 내가 묻자 그는 머뭇거리다 대답했습니다. 네. 혼자 먹기엔 양이 많아서 옆집 아주머니께 조금 나눠드렸어요. 말끝이 가볍게 흐르다가 조용히 멈췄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서류 모서리를 정리하듯 살짝 맞추었습니다. 나는 물컵에 물을 채워 내밀었습니다. 손등이 잠깐 스쳤고 그 짧은 접촉이 오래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서는가 싶더니 그는 다시 나를 보았습니다. 형수님, 가끔 힘드시죠? 뜻밖의 말이었지만 내가 놀랐다는 기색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다들 힘들죠. 나만 힘들진 않아요. 그는 잠시 웃다가 낮은 목소리로 덧붙였습니다. 형수님은 그렇다고 해서 덜 힘든 건 아니잖아요. 그 말은 조심스럽게 내려놓은 잔처럼 맑았고 동시에 울림이 있었습니다. 나는 대답하는 대신 커튼을 정리하는 척했습니다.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은 생각보다 차분했지만 눈가 어딘가에 오래된 피로가 얇게 겹쳐 있었습니다. 돌아가기 전 그는 부엌 앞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그날 설거지 도와드리지 못해서 죄송했어요. 뜻밖의 사과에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도와줄 것도 없었어요. 이미 다 끝났으니까.
그는 그 말의 속뜻을 읽지 못한 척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문이 닫히고 복도의 발소리가 멀어졌습니다. 다시 고요가 밀려오자 나는 싱크대 앞에 서서 물을 틀었습니다. 차가운 물줄기가 유리컵 벽을 타고 흘러내렸고 컵 안쪽에서 작은 소용돌이가 맴돌았습니다. 그 소용돌이가 잦아들 때까지 나는 한동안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밤늦게 남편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도착. 내일 저녁 복귀. 단 세 단어가 집안에 다시 질서를 세웠습니다. 나는 응하고 답장을 보낸 뒤 부엌 불을 끄고 거실을 한 바퀴 훑었습니다. 소파 위 덮개, 반듯한 쿠션, 접힌 담요. 모든 게 제자리에 있었습니다. 다만 내 마음은 아직 제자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잠들기 전 알람을 맞추고 전화기를 엎어두었습니다. 천장에 흐릿한 빗줄기가 비쳤고 그 빛이 느리게 움직이는 사이 나는 나지막하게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걸까? 그 질문은 대답 없이 밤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일의 나를 조금 걱정하며 눈을 감았습니다. 지훈의 메시지는 평소보다 길었습니다. 오랜 시간 답장하지 못하고 화면만 들여다보다가 나는 조심스레 약속 자리를 잡았습니다. 동네의 조용한 카페, 해가 기울 무렵. 그는 커피를 시키며 한참을 말없이 있었습니다. 형수님, 저 이혼했어요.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이었지만 그가 직접 내게 말한다는 건 다른 의미였습니다. 그는 천천히 이어갔습니다. 서로의 피로가 쌓이고 작은 오해가 큰 폭풍이 되었다고. 끝내 붙잡지 못한 날 창문에 매달린 커튼처럼 그도 길게 흔들렸다고. 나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 고개 끄덕임 안에는 내 지난날의 작은 균열들이 함께 흔들렸습니다. 누구에게나 사정이 있고 그 사정은 때로 마음의 문을 조용히 열어젖혔습니다. 그는 나를 보지 않으려는 듯 창밖을 보았습니다. 형은 늘 괜찮은 사람 같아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괜찮음이라는 말 속에 서로가 외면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것 같아서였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노을이 길게 늘어졌습니다. 보도블록의 금이 어딘가 옅게 반짝였고 그 사이를 조심스레 밟아 건너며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아. 적어도 지금은. 집 문을 열자 익숙한 공기가 맞았습니다. 남편은 늦는다고 했고 거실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텅 빈 공간이 꼭 정답처럼 느껴져 나는 잠시 그 한가운데 서서 숨을 골랐습니다. 소문은 늘 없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의 눈길, 엘리베이터 안의 짧은 침묵, 말끝에 묻어나는 애매한 웃음. 나는 경계를 세우려고 했지만 경계는 세우는 순간 더 얇아졌습니다. 동네 마트에서 마주친 이웃이 물었습니다. 요즘 젊은 분이랑 자주 보이시네요. 나는 웃어 넘겼지만 웃음은 내 입술에 낯설음을 남겼습니다. 괜히 바구니를 바꿔들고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지훈은 여전히 조심스러웠습니다. 문 앞에 서류만 두고 돌아가기도 했고 메시지는 필요한 말만 짧게 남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존재는 내 하루의 리듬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일부러 바빴습니다. 창틀을 닦고 장롱 속 묵은 옷을 정리하고 오래 미뤄둔 커튼을 세탁기에 넣었습니다. 손을 움직이면 마음이 잠잠해질 줄 알았고 실제로 잠시 그렇게 보이기도 했습니다. 밤이면 다시 부엌에 섰습니다. 전등 아래 싱크대의 물자국이 달빛처럼 번졌습니다. 그 앞에서 나는 오늘의 나를 붙잡아 묻곤 했습니다. 나는 어디까지인가? 무엇을 지키고 있는가? 남편은 변화에 둔감해 보였습니다. 여전히 성실했고 금요일이면 늦었고 토요일 아침이면 잔일을 처리하러 나갔습니다. 그의 꾸준함이 내 마음의 흔들림과 기묘하게 대치하고 있다는 걸 그는 알까? 어느 저녁 남편이 평소보다 일찍 들어왔습니다. 현관문 여닫는 소리가 유난히 또렷했습니다. 그는 신발을 벗으며 말했다가 입을 다물었습니다. 지훈 오늘 왔다 갔지? 그 질문은 사실에 대한 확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오래된 믿음과 얕은 의심이 겹쳐 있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류 때문에. 금방 갔어. 식탁에 마주 앉았을 때 포크가 그릇에 닿는 소음이 낯설 정도로 커졌습니다. 남편은 말을 아꼈고 그 침묵이 오히려 많은 말을 했습니다. 나는 물컵을 들었다가 조심스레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당신 괜찮아? 이상한 질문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정확한 질문이었습니다. 나는 간신히 미소를 만들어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그가 그 말을 믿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그의 눈동자 어딘가에 잔설처럼 남아있던 무언가가 천천히 녹고 있었다는 것만 느꼈습니다. 녹아 흐르는 물길이 어디로 향하는지는 아직 알 수 없었지만요. 그날 밤 등 뒤에서 그의 숨소리가 오랜만에 규칙적이었습니다. 나는 천천히 눈을 감으며 우리 사이에 놓인 침묵이 이번만큼은 한쪽으로 무너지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기도가 아니라 작은 소망처럼. 다음 주말 서랍을 정리하다가 나는 편지를 발견했습니다. 오래된 봉투, 바랜 모서리, 서투른 필체. 남편의 이름으로 시작해 누구의 이름으로도 끝나지 않은 편지. 그 편지에는 그의 외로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그는 자주 놓쳤고 미안했고 그럼에도 아무것도 바꾸지 못한 채 나이 들었다고. 마지막 문장엔 짧게 쓰여 있었습니다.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내가 누군지 모를 것 같았어. 나는 편지를 접어 다시 넣지 못했습니다. 그때의 그와 지금의 그가 겹쳐 보였고 그 사이에 내가 얼마나 멀리 서 있었는지 시린 듯 깨달았습니다. 누군가의 외로움을 내가 지나쳤다는 사실이 늦게 도착했습니다. 부엌 창밖으로 바람이 불었습니다. 커튼이 들썩였고 햇빛이 테이블 위를 짧게 스쳤습니다. 나는 한동안 그 빛을 따라 눈길을 옮기며 마음의 속도를 늦추려 애썼습니다. 저녁에 남편에게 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잠시 말없이 읽었습니다. 끝까지 읽고 봉투 안쪽을 한 번 더 확인하더니 아주 천천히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때 많이 미안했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이 과거를 바꾸진 못하지만 현재의 우리를 조금은 바꾸게 하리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적어도 그날 밤만큼은 우리 사이에 할 말이 있었습니다. 예고 없는 방문처럼 세 사람의 저녁이 성사되었습니다. 남편이 지훈을 집으로 초대한 것이었고 나는 조심스럽게 상을 차렸습니다. 고기는 적당히 구워지고 국은 약하게 끓었고 김치는 잘 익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말들이 놓이지 않았습니다. 젓가락이 그릇을 스치는 소리, 물이 컵벽을 타고 흐르는 소리, 누군가의 숨이 아주 작게 흔들리는 소리만 있었습니다. 시간이 식탁 가장자리에서 서서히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었죠. 남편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요즘 무리는 하지 마. 그 말은 지훈을 향한 것이었고 동시에 나를 향해 있었습니다. 지훈은 고개를 숙여 고맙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목젖이 한번 크게 움직였습니다. 나는 물을 따르며 작은 실수를 했습니다. 물이 살짝 넘쳤고 손끝으로 적신 물기를 닦았습니다. 손등으로 남편과 지훈의 시선이 스쳐갔습니다.
누구도 말하지 않았지만 우리 셋은 같은 장면을 보았습니다. 식사가 끝날 무렵 남편이 아주 조용히 웃었습니다. 다음엔 다 같이 밖에서 먹자. 제안인지 부탁인지 모호한 그 문장에 나는 알겠다고 대답했고 지훈은 네 하고 짧게 화답했습니다. 그 말이 실현될지 누구도 확신하지 못했지만요. 현관 앞에서 지훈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손에 작은 종이봉투가 들려 있었습니다. 회사에서 받은 과자예요. 형님 드리려다 셋이 같이 먹으면 좋겠다 싶어서. 나는 봉투를 받으며 고맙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는 오래된 안녕이 섞여 있었습니다. 예보 없던 비가 내렸습니다. 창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촘촘했습니다. 그날 밤 지훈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형수님, 내일 전근 발령받았습니다. 멀지는 않지만 아마 자주 못 뵐 것 같아요. 나는 한동안 화면을 보고 있다가 잠깐만 나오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십 분 뒤 골목 입구에 서 있었습니다. 우산 아래 그의 어깨가 약간 젖어 있었고 이마 가까이 내린 물방울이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말들은 간결했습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건강해요. 형수님도요. 우리 사이에 오래 머물던 미묘함은 빗줄기 속에서 형체를 잃었습니다. 그러나 사라졌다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저 자리를 옮겼다고 해야 옳았습니다. 돌아서기 전 그는 아주 조심스럽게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 형수님, 저 잘 지낼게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우산을 조금 기울였습니다. 빗물이 어깨를 스쳤고 그 차가움이 나를 현실로 단단히 붙잡아 주었습니다. 그는 우산을 접었다 폈다가 마침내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그 인사에는 미안함도 고마움도 아직 이름 붙이지 못한 감정들도 들어있었지만 더는 꺼내어 보지 않기로 했습니다. 비는 계속 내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우산을 털었습니다. 물방울이 현관 타일 위에서 작은 점으로 부서졌습니다. 나는 문을 닫으며 마음속으로 조용히 작별을 고했습니다. 안녕. 그 한마디가 오래 울렸습니다. 겨울을 지나 봄이 왔습니다. 창턱의 화분에서 새잎이 나왔고 길게 잠들어 있던 은행나무가 다시 연두빛을 띠었습니다. 집안의 공기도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가벼움은 부주의가 아니라 버팀이라는 걸 알게 된 계절이었습니다. 남편과의 대화는 천천히 길어졌습니다. 그는 가끔 먼저 물었습니다.
오늘은 어땠어? 나는 날씨 이야기부터 시작해 작은 뉴스와 동네 소식, 그리고 내 기분의 일부를 곁들였습니다. 서랍 속 편지는 다시 봉에 서랍 맨 뒤에 두었습니다. 필요할 땐 꺼내보되 붙잡진 않기로. 어느 주말, 우리는 오래된 식당을 찾아갔습니다. 처음 결혼했을 때 자주 가던 곳이었죠. 창가 자리에서 국물을 식히며 남편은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그때 우리가 참 서툴렀지. 나도 웃었습니다. 지금도 서툴러. 다만 조금은 서로를 기다리게 됐지. 봄비가 짧게 내렸다가 그쳤습니다. 보도블록 사이로 새 물길이 생겼고 아이들이 고무장화를 신고 퐁당퐁당 뛰어다녔습니다. 나는 그 장면을 한참 바라보다가 조용히 마음속 계절을 헤아렸습니다. 내 안에도 드디어 봄이 왔다고. 지훈의 소식은 멀리서 가끔 들려왔습니다. 잘 지낸다고, 일이 바쁘다고, 새로운 동네에 적응 중이라고. 그 소식들을 들을 때마다 나는 짧게 미소 지었습니다. 안녕이 진짜 안녕이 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이제 배웠으니까요. 밤, 부엌에 서서 물을 틀었습니다. 유리컵 안쪽에 작은 소용돌이가 맴돌다 잦아들었습니다. 나는 그 잔잔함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사랑은 누군가를 무너뜨리는 모험이 아니라 끝내 스스로를 지켜내는 용기였음을 그날 이후에 내가 조용히 증명하고 있었습니다.